건설 공정 중 고질적 문제로 자리 잡은 방통 미장 크랙 발생의 원인과 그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모르터의 경화 과정에서 생기는 수축에 의한 크랙으로 수축 변형을 일으키는 요인으로는 단단하게 굳어지면서 발생하는 수축에 의한 크랙, 온도, 습도, 바람 등의 기후 상태에 따라 증발하며 생기는 크랙, 모르터의 하부에 기포 콘크리트로 흡수되면서 체적 감소에 의한 수축 크랙 등이 주원인입니다. 이러한 주원인은 경화 과정에서 생기는 수축에 의한 크랙으로 이러한 수축 시 작용하는 인장력을 240배 보강하여 수축에 의한 크랙을 해결한 제품이 중소기업에서 개발되어 고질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균열 문제는 공동주택의 마감 공정에서 발생하는 가장 심각한 하자 중에 하나로 과다하게 발생한 모르터의 균열은 입주자를 불안하게 할 뿐만 아니라 후속 공정에 의한 바닥 마감재의 손상을 가져오는데, 이러한 고질적 크랙을 100% 방지하기 위해서만 연구 개발되어 누구나 손쉬운 조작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설치 후 크랙이 없어 고질적 문제였던 크랙 하자의 요인이 사라질 전망입니다.